苍茫大漠，荒凉戈壁，这里曾是广袤的未知之境。有人怀揣着坚定的信仰，无畏前行，踏上漫漫征途，开辟了一条探索之路。尽管天险重重，却从未阻挡发现的脚步。万里丝路，千年一瞬。这一次和特斯拉一起，沿着河西走廊的历史长卷，重返这条东西交融的丝绸古道，唤醒被埋藏的恢宏岁月，丈量被遗忘的瑰丽印记，跨越地理纬度，冲破时空界限，摆脱随波逐流，以最纯粹的方式，向更远的远方，尽情拥抱所有。
앞서 보신 영상은 테슬라 차이나가 비단길 오천 킬로미터의 경로에 스물일곱 개의 슈퍼차저를 오픈한다는 내용이었고, 이어지는 영상은 중국산 모델 Y 생산 과정을 품질 검사 위주로 편집한 내용을 공개한 것입니다. 각 과정에 대한 하단 자막은 중국어를 번역한 것이라서 다소 어색한 부분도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의 성장에 가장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것은 중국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 것은 이천십구 년 일월 상하이 기가팩토리를 착공하면서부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테슬라는 중국 기업과 합작하지 않고 중국에 진출한 최초의 기업이고 투자금 또한 중국 정부가 낮은 금리로 대출을 해주는 등 매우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받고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에게 있어서 다른 나라가 이미 선점해버린 내연기관차보다는 전기차 산업이 훨씬 더 국가 성장 동력으로서 중요했기 때문에 이런 지원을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 또한 세계에서 가장 큰 전기차 시장이 중국인데다가 국가 주도로 가장 적극적인 전기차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잘 맞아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어서 착공 십 개월 만인 이천십구 년 말부터 생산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델 쓰리 생산 한 대당 투자 금액을 비교하면 미국에서 투자한 금액의 육십오 퍼센트밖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기가 상하이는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을 시작한 지 일 년 만인 올해 초 주당 생산 능력이 팔천 대에 이르렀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부터는 중국에서도 모델 Y를 생산하기 시작했는데 모델 Y 생산은 미국보다 오히려 중국이 더 리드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델 Y door wood trim이나 steering wheel heater 같은 부품이 미국산보다 중국산에 먼저 적용되었고 헤파 필터를 장착한 화생방 방어 모드 옵션도 미국산보다 한참 먼저 중국산부터 적용되었습니다. 특히 모델 Y부터 적용되기 시작한 single piece casting 공정은 임시시설처럼 설치된 미국 프리몬트 공장과는 달리 중국 공장은 새로 지은 공장이다 보니 전체 공정에 통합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중국 광저우에 있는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 전시된 중국산 모델 Y body in white, 그러니까 다른 부품을 설치하거나 페인팅 작업을 하기 이전에 차체 완성품을 전시해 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body in white는 구분을 위해서 차체 부분별로 컬러를 입혀놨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body in white는 아니네요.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던 기가프레스로 찍어내는 알루미늄 single piece rear casting은 바로 이 흰색으로 보이는 부분인데요. 모델 Y 디자인 최고의 강점인 이 single piece casting의 효율성과 안전성 면에서의 장점에 대해 테슬라 차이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모델 Y single piece casting에 대해 최초로 공개했었습니다. 모델 쓰리의 rear body는 칠십 개의 metal piece로 구성되어 있지만 모델 Y는 두 조각밖에 되지 않고 궁극적으로는 한 조각이 될 거라는 겁니다. Single piece casting은 기가프레스로 찍어내는데 걸리는 시간이 팔십에서 구십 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제조 시간이 모델 쓰리에 비해 매우 짧아지고 캐스팅의 무게도 모델 쓰리보다 십에서 이십 킬로그램이 더 가벼운 육십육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모델 Y는 SUV 차량이어서 모델 쓰리보다 더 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후면 캐스팅의 무게는 더 가벼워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single piece casting 제조 방식은 딱 필요한 만큼의 원재료만 몰드에 주입하면 되기 때문에 조각조각 접합하는 기존 방식처럼 제조 과정에서 원재료를 낭비할 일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이 사진의 적색 박스 부분과 같은 solder joint, 그러니까 부품 간 접합 부분은 차량이 충돌할 경우 충격을 견디지 못하면 찢어지기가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solder joint의 품질이 차량 전체의 안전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품질 검사를 할 때도 이런 용접 부분의 결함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차량이 충돌할 경우 충돌 충격의 방향에 따라서 어느 한 부분의 solder joint가 아무리 잘 견딘다고 해도 다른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차체가 찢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single piece casting은 캐스팅 전체가 동시에 충돌 충격을 감당하기 때문에 충돌 시 작용하는 힘의 방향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난번 모델 Y의 안전도 평가 결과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듯이 테슬라 차량은 side barrier 충돌 테스트에서 기름차보다 더 좋은 결과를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차체 하부의 바닥을 가로지르는 적색 빔 두 개가 보입니다. 기름차의 경우는 배기 시스템과 drive shaft 등이 차지하는 공간 때문에 이렇게 설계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측면 충돌 테스트를 하게 되면 이런 구조를 갖추지 못한 차량이 사십 센티미터 정도 함몰되는 반면 모델 Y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Single piece casting이 적용될 다음 단계는 그림에서 노란색으로 보여지는 front casting이 될 것입니다. 언제 적용될지 아직 구체적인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기가 텍사스에서 촬영된 모델 Y의 front single piece casting에 대한 영상을 지난 오월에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알려드린 것처럼 현재 front casting은 개발이 마무리되는 단계인 것으로 보이고 기가 베를린과 텍사스에서 모델 Y를 생산하기 시작할 무렵에는 중국산에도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사진을 보면 캐빈과 본네트 사이 격벽 부분이 파란색으로 페인팅되어 있는데요. 왼쪽과 오른쪽에 동일한 형태의 동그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 구멍은 steering wheel과 페달 등의 부품이 전면과 연결되기 위해 뚫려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좌우에 동일하게 뚫어놓은 이유는 중국 내수뿐만 아니라 수출까지 고려해서 운전석이 우측에 있는 국가와 좌측에 있는 국가 모두를 대상으로 차량을 제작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국산 모델 쓰리 와이는 미국산 차량과는 다른 디테일의 디자인이 존재하고 테슬라 차이나는 Designed in China, Made in China가 최종적인 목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디자인된 차량을 단순히 만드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중국에서 직접 디자인까지 해서 차량을 제작하겠다는 말인 것 같은데요. 중국 알앤디 센터에서 개발한 모델 Y에 대한 소소한 개선 작업이 현재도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미국산과 차이가 발생하는 부분도 있다고 하는데요. 도어 패널과 같은 메탈 시트의 외관이 미국산보다 좀 더 부드러운 라인을 가지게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것을 local fine tuning이라고 말한다고 하네요. 테슬라 차이나의 최종적인 목표는 중국에서 단순히 테슬라 차량을 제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완전하게 중국에서 디자인한 차량을 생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중국산 테슬라는 최근 들어서 중국 내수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수요에 신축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나온 뉴스에 의하면 테슬라 차이나는 모델 쓰리 Long Range 판매를 중단하고 현재 Standard Range Plus와 퍼포먼스 차량만 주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최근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모델 Y 생산을 위해 모터와 배터리 팩을 사용하기 위해 모델 쓰리 판매를 잠시 중단한 게 아닌가 추측됩니다. 모델 Y는 쓰리보다 수익성이 더 좋고 중국 내수 수요도 더 많습니다. 게다가 독일 환경단체의 발목 잡기 때문에 기가 베를린의 승인이 delay되면서 현재 유럽 수요도 일부 중국이 담당해야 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에서 모델 Y를 주문한 고객들에게 delivery 일정이 올해 삼 분기로 고지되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사라진 모델 Y Standard Range Plus가 중국에서 팔월경부터 판매될 것이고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할 것이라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중국산 모델 Y Standard Plus 차량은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서 베이징에서만 첫날 만 명 정도가 예약을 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테슬라 차이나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슈퍼차저도 직접 생산합니다. 올해 이월 일 년에 만 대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완공했고 현재 삼 세대 슈퍼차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테슬라의 중국 시장에 대한 온갖 가짜 뉴스와 왜곡된 미디어의 보도가 정말 많았었는데요. 외신을 영혼 없이 베끼기만 하는 우리나라 미디어도 그런 기사들을 마구 쏟아냈었습니다. 상하이 모터쇼에서 기습 시위를 했던 여성은 결국 거짓 주장으로 밝혀졌고 잘못된 보도에 대해 사과하는 미디어도 등장했습니다. 거짓 주장을 했던 한 모델 쓰리 오너는 테슬라 차이나로부터 고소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차별적으로 퍼지는 black consumer에 대해 본보기를 보여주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신문사에서 한 달 만에 이렇게 완전히 말을 뒤집는 기사를 내고도 아무런 변명도 하지 않아도 되는 것 자체가 매우 놀라운 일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테슬라 차이나가 밝힌 모델 Y에 대한 디테일을 좀 알아봤고 아울러서 디자인까지 다 중국에서 하겠다는 큰 꿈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알아봤습니다. 기가 베를린과 텍사스가 아직 생산에 돌입하지 못하고 막바지 단계에 이른 지금 중국은 테슬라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잘 하고 있고 내수뿐만 아니라 글로벌 수요에도 잘 대응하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